어, 입질 왔다. 티타늄 초리대, 티타늄 초리대. 이건 맞나? 입질 온 건가 아닌가? 어, 어, 어. 아, 아닙니다. 착각.
그거 그거 이제 레이지 같은데.
어, 입질이 예민할 때는 이런 티타늄 초리대를 쓰면 좋은 거잖아. 그쵸?
레이지 같은데 작은데 보면 이때 막 줄이잖아.
네.
그럴 때 보면 재밌잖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티타늄 초리대로, 어, 그 전에 나왔던 티타늄 초리대이긴 한데 재고가 없다가 다시 있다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쓰던 것도 다른 사람을 또 산다 그래서 팔아버려서 내 쓸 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 준비해서 티타늄 초리대를 이용해서 낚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씨알 큽니다. 지금 현재. 지금 실시간, 지금 실시간으로 입질이 예민할 때, 이럴 때는 어, 티타늄 초리대로 낭창. 어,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아, 내가 너무 늦게 한 것 같다. 왠지. 입질, 입질, 입질. 어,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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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오, 걸렸습니다. 어떡하지? 이거 빼야 되는데. 빼야 되는데 카메라는 여기 있고 큰일 났다. 여기다 놓고 가만히 있거라. 너희 구멍에 들어가면 안 된다. 바늘걸이에다가 이렇게 걸고요. 이렇게 했죠. 오, 안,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마리라도 지금 놓치면 안 된다. 오, 이렇게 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티타늄 초리대를 이용해서 오늘 입질이 좀 예민해요. 그래서 이 티-, 티타늄 초리대가 이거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이네요, 지금. 오오오. 오늘 저희 손님들 막 장거리 투입을 많이 했습니다. 동서남북 방향에 저수지들이 많이 있어서 동서남북 가고 싶은 거리를 또 상담을 해서 안내를 했고요. 저는 오늘 티타늄 초리대가 들어와서 티타늄 초리대를 한번 시험삼아 낚시를 왔는데 예민한 입질에 아주 굿이에. 어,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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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다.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티타늄 초리대 이거 뭐, 어, 떨어뜨렸다. 아, 참. 어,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지금 하려니까 힘드네. 한쪽은 카메라 들고. 이 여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길이가 딱 낚시하기가 좋습니다. 집어등에, 어, 여기 메뉴에 떴다 진짜.
떠가는
예, 집어등 앞에 떴어요. 고기가. 큰일 났네 얘네.
안 먹어.
손으로 잡을까?
세 번 줘야 돼.
우와, 고기가 많네. 네, 지금 계속 진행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한 마리만 더 잡아보겠습니다.
고패질 한번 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담그면 나오고 담그면 나오는 것. 네, 대물나라를 기준으로 최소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오 분, 십 분, 십오 분 거리에 빙어터가 동서남북에 있습니다. 장거리를 가서 빙박을 하실 분들은 그런 곳을 이용을 하면 되겠죠. 저도 지금 그 장거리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이고, 이거 끝나고 한 시간 가야 또 집에 도착하거든요. 네, 대물나라 낚시점은 정보가 아주 마-, 빙어 정보가 많은 빙어 정보의 성지 대물나라 되겠습니다. 어? 요즘 이렇게 큰 빙어 나오기가 드물더라고요. 어디냐고요? 요번 주말 금요일 목요일부터 빙박 오시는 분들도 이쪽으로 향합니다. 대물나라를 기준으로 한 시간 오 분, 십 분, 십오 분 누워서 떡 먹는 시간입니다. 가깝습니다. 이십 분, 삼십 분 거리를 가려는 것보다가는 조금 더 일찍 와서 삼십 분을 더 추가해서 가면 아주 안락한 빙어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티타늄 초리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입질 왜 안 와? 입질 좀 와라. 입질, 입질. 간단하게 짬낚이라서 이렇게 등과 파워 뱅크. 오, 입질이다, 입질, 입질. 오, 입질. 역시 민감한 입질일 때 티타늄 초리대가 최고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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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뭐야, 떨어졌네요. 아, 참 미치겠네. 너무 늦게 해갖고 떨어졌다. 어떡하면 저희 아까워 죽겠네. 네, 일단 여기까지 한번 찍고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 빙어, 빙어.